이 이야기는 실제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10년 전에 오래된 이야기입니다. 강원랜드 카지노에서 만나 알게 되어 친하게 지내던 여자 동생의 실제 이야기인데 본인의 인터뷰를 직접 들을 수 있으면 좋았겠지만 이 동생과는 7, 8년 전에 소식이 끊긴 상태입니다. 최근에도 여러 통로를 통해 연락처를 알아봤으나 안타깝게도 연락처나 근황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이 이야기를 전하는 것은 오늘도 이 이야기와 같은 일이 강원랜드 카지노에서 일어나고 있거나 일어날 수도 있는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카지노 객장에서 만난 사람은 누구도 믿지 마라. 특히 이성 간의 만남이라면 더욱 주의해라. 내가 유리를 처음 알게 된 것은 2012년도의 어느 가을 강원랜드 카지노 객장에서 처음 만났습니다. 나는 블랙잭 10테이블에서 핸디로 앉아 게임을 하고 있었고 유리는 나의 뒷전에서 게임하던 30대 후반의 여자였습니다. 14연승을 하다가 한두 번 죽고 또 8연승을 하다가 한두 번 죽고 블랙잭에서 이런 엄청난 불슈였던 그날의 게임에서 5만원, 6만원, 7만원 베팅하던 나도 200만원 가까이 따고 있었고 10만원씩 풀베팅을 하던 뒷전의 유리도 300만원 가까이 돈을 땄던 유례없는 불슈 분위기에서 유리와 나의 첫 인연은 시작됐습니다. 그 후 카지노 객장에서 만나게 되면 유리는 항상 나의 뒷전을 했었고 같이 커피를 마시거나 혹은 함께 식사를 하면서 친하게 지내게 됐고 그 인연은 이후 1년 넘게 지속이 됐습니다. 유리는 자기에게 돈을 빌려간 사촌 동생이 카지노에서 도박을 하고 있다는 얘기를 듣고 돈을 받아낼 요량으로 사촌 동생을 찾으러 강원랜드 카지노에 처음 온 것이라고 했습니다. 카지노에서 사촌 동생을 만나긴 했으나 돈을 받기는커녕 오히려 밥값을 보태줬다고 했는데 경기도 일산에서 강원도 정선까지 와서 사촌 동생만 보고 그냥 돌아갈 리가 있었을까요? 재미삼아 한두 번 게임 해본다는 것이 바로 내가 게임했던 테이블에서 나의 뒷전으로 첫 게임을 하게 된 것입니다. 나는 두 아이의 엄마였고 유리는 이혼 후 혼자 사는 돌싱이었습니다. 어딜 봐도 도박이나 카지노하고는 전혀 어울리지 않았고 도시적인 분위기에 곱상하고 예쁘장한 얼굴의 유리는 경기도 일산에서 영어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학원장이었는데 사업가여서 그런지 성격 하나는 시원시원하고 화끈해서 게임을 하다 보면 주변 사람들과도 사교적으로 대화도 잘 나누고 기분도 낼 줄 아는 멋진 여자였습니다.
돈을 잃어도 짜증을 내거나 투덜대는 법은 좀처럼 없었고 매너가 있고 유머러스하기까지 해서 여러 사람들에게 호감을 받는 카지노 객장에서 좀처럼 보기 힘든 인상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다가 내가 개인적인 일로 1년 가까이 카지노를 안 갔던 사이에 유리에게는 뜻밖의 일들이 생겨났습니다. 당시 2012년, 2013년도에는 블랙잭 바카라 30다이 테이블이 뒷전이 허용됐던 시기였습니다. 어느 날은 유리가 10다이 블랙잭 테이블에서 뒷전을 하다가 돈을 잃어서 본전을 좀 찾을 생각으로 30다이 블랙잭 뒷전을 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느 젊은 삼촌의 뒷전에서 게임을 하다가 좋은 슈를 만나 단숨에 본전을 찾았고 거기에다 약간의 돈을 더 땄다고 합니다. 앞전의 핸디는 상남자 스타일의 화끈한 경상도 사나이, 시원한 성격에 기분도 낼 줄 아는 사람이라서 자연스럽게 친분을 나누고 객장 내 펜지식당에서도 저녁도 함께 먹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남자의 이름은 홍식, 35살. 유리보다 서너 살 아래라서 누나 누나 살갑게 호칭하면서 게임을 잘 모르는 유리에게 이런저런 정보와 노하우들에 대해서 알려주기도 했고, 핸드들끼리의 다툼이나 스트레스 때문에 맨날 뒷전 게임만 하던 유리에게 편하게 자리에 앉아 게임하게 분위기를 만들어주기도 하고, 오히려 자신이 뒷전을 하며 응원과 힘을 보태줬다고 합니다. 블랙잭 게임을 같이 하기도 하고 스피디한 바카라 게임을 가르쳐주면서 새로운 게임에 적응하기도 하고, 그렇게 몇 개월을 여러 번 만나 같이 게임하면서 친해졌다고 합니다. 그러나 한두 번 땄다고 재미 붙인 카지노 게임은 여러 번 할수록 잃을 때가 많았고 오래 할수록 잃은 돈이 커져만 갑니다. 그때 홍식이가 필리핀에 가자고 합니다. 유리는 필리핀은 물론 해외여행은 자주 가봤지만 카지노는 한 번도 가보지 않았다고 합니다. 호기심 삼아 해외 원정 도박이란 걸 하게 됩니다. 단둘이 갔던 것은 아니고 강원랜드 카지노를 드나드는 몇몇 사람들이 함께 동반하는 것이라 큰 꺼리낌 없이 홍식이를 통해 해외 원정 도박을 하게 됩니다. 해외 카지노는 프리 룸에 식사 음료까지 제공되는 게 많아서 강원랜드와는 비교가 안 되는 서비스가 좋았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입장료가 없고 24시간 제한 없이 운영되는 카지노라서 무척 마음에 들었다고 합니다. 또 베팅의 max가 50만원, 100만원도 가능하여서 잘만 하면 큰돈 좀 따겠다는 기대감도 가졌다고 합니다.
그러나 판돈이 커지면 크게 딸 수도 있지만 반대로 크게 진다는 생각은 왜 못할까요? 아니, 누구나 알고 있는 상식이지만 게임하는 사람들 대부분은 그렇습니다. 돈을 딸 생각만 하지 크게 이룰 수도 있구나라는 위험성에 대해서는 간과하거나 일부러 외면합니다. 유리도 그랬습니다. 강원랜드 카지노에서는 200만원, 300만원 갖고 게임을 했지만 해외 카지노에 가서는 1000만원의 돈을 가져갑니다. 1000만원이란 돈을 하루도 못 가 잃고 맙니다. 가족에게 핑계를 대고 1000만 원을 더 송금받았지만 그마저도 다 잃습니다. 돈이 떨어져 게임을 못하고 있으니 홍식이가 먼저 돈을 빌려주겠다고 합니다. 여러 번 만나면서 친분을 쌓긴 했지만 돈을 주고받는 거래를 할 사이는 아닌데 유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게임을 하여 본전을 찾고 싶었기에 선뜻 게임할 돈을 빌려주겠다는 홍식이가 그저 고마웠다고 합니다. 더구나 홍식이는 유리와는 달리 바카라 게임을 해서 돈을 꽤 딴 모양이라 특별한 부담을 갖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유리는 홍식에게 빌린 돈마저 잃습니다. 100만원씩 10판만 줘도 1000만원입니다. 그 1000만원이란 돈이 불과 1시간도 안 돼 없어집니다. 난감합니다. 그때 또 홍식이가 1000만원을 더 빌려줍니다. 돈을 빌려 쓰지 말았어야 했는데 유리는 우선 게임을 하여 복구하는 게 급했기에 그 돈을 받아서 씁니다. 홍식이에게 2천만 원을 빌려 씁니다. 그러나 그 돈 역시 몇 시간을 못 가서 바닥이 나고 맙니다. 3박 4일 일정을 마치고 돌아온 유리는 첫 해외 원정에서 4천만 원을 잃었습니다. 강원랜드에서는 그 돈은 복구조차 할 수 없는 돈입니다. 그러니 이제 강원랜드가 시시해집니다. 3시간 4시간 운전하며 강원랜드까지 가지 않습니다. 인천공항에서 필리핀에 가는 비행기를 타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한 번 가고 두 번 가고 그러던 것이 벌써 여러 번. 유리는 2달 만에 1억 가까운 돈을 잃습니다. 그 돈은 빚이 됩니다. 홍식에게만 5천만 원의 빚이 생겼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홍식이는 좋은 동생이었다고 합니다. 누나 누나 하며 걱정해주고 챙겨주고 돈을 따라고 하면서 뽀찌도 100만 원, 200만 원씩은 쉽게 건네주고 말이죠. 유리는 그런 홍식이가 큰 위안이 됐다고 합니다. 그러나 친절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마땅한 대가가 있습니다. 유리는 나중에서야 그걸 알게 됩니다. 해외 원정 도박 2달 만에 1억 넘는 돈을 잃었습니다. 잃은 돈은 대출받아 메꿨지만 홍식에게 빌린 돈은 갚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돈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홍식이었습니다.
홍식은 자기한테 돈을 갚던지 아니면 돈을 안 갚는 방법이 하나가 있는데 그것은 자기랑 애인으로 사귀자고 제안을 합니다. 당장 돈 갚을 길이 없는 유리로서는 그 선택을 합니다. 자기한테는 살갑고 친절하게 잘해줬던 남자였기에 동생 같고 친구 같았던 그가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됐습니다. 그런데 홍식은 유리가 살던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마치 집주인처럼 행동합니다. 남은 대출 한도를 더 받게 하고 가족이나 지인 등 주변에서 자꾸 돈을 빌리게 만듭니다. 홍식은 알고 보니 해외 원정 도박 에이전트를 하고 있었고 온라인 카지노를 운영하는데 지분을 놓고 관여하고 있었으며 또 사채를 빌려주는 고리대금업도 하고 있었습니다. 같이 살기 전까지는 전혀 알지 못했던 사실이었습니다. 작은 가게 하나 직접 운영하는 젊은 사장 정도로 알고 있었는데 같이 살면서 홍식의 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신에게 말했던 직업, 환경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실제 살면서 보게 되는 모습과 너무 다릅니다. 유리는 불안해지고 무서워집니다. 홍식은 유리에게 자신이 운영하고 있는 온라인 카지노에 지인들을 가입시키라고 매일 체크하듯이 독촉합니다. 이 때문에 불화가 생기고 다투는 일이 많아집니다. 그러나 홍식은 거칠게 폭언을 하고 때로는 가구를 부수고 유리에게 폭행도 합니다. 유리는 홍식과 헤어지길 결심합니다. 그런데 쉽지 않습니다. 순순히 놓아줄 홍식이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친절하고 상냥한 매너 좋은 동생이 아니라 날이 갈수록 거칠어지고 쌍욕을 하며 손찌검도 서슴지 않는 짐승이었습니다. 유리는 도저히 아는 사람들에게 온라인 카지노를 하라고 권유할 수가 없었습니다. 잃을 게 뻔하고 잃을 수밖에 없도록 조작이 되어 있다는 걸 홍식에게 들어서 잘 알기 때문입니다. 별다른 가입 실적이 없는 날에는 어김없이 폭언과 손찌검이 시작됩니다. 그런 생활 중에도 유리는 넋이 나간 채로 온라인 카지노 게임을 직접 하고 있었습니다. 강원랜드 카지노나 해외 카지노처럼 큰 돈 들이지 않고도 단돈 5만원, 때로는 10만원 이런 작은 돈 갖고도 손쉽게 게임할 수 있기 때문이며 이제 유리에게는 돈 10만원도 제 맘대로 가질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홍식이 유일하게 허락한 것은 그 온라인 카지노 게임뿐이었습니다. 홍식이 자신의 집에 들어와 살게 되면서 매일매일을 홍식의 감시와 눈치를 봐야 합니다. 운영하던 영어학원은 이미 남에게 넘긴 지 오래돼서 유리에게는 별다른 수입이 따로 없습니다. 외박과 출장이 잦은 홍식인데 그가 집에 오지 않는 날은 평화롭고 그가 집에 오는 날은 악몽이었다고 합니다.
친절하게 뽀찌를 주고 친절하게 게임할 돈을 대줬던 그 남자는 이제 매일같이 돈을 빌려오라 다그치고 아니면 투자 사기라도 쳐서 돈을 마련하라고 재촉을 합니다. 그리고 홍식이 하는 일에 얼굴 마담으로 유리를 내세우거나 유리의 명의로 온갖 일을 벌리기도 합니다. 그것을 거부하거나 반대할 때는 어김없이 폭언과 폭행이 일어납니다. 나는 그 일을 전혀 몰랐습니다. 유리의 연락처가 바뀌어 1년 정도 연락이 되지 않았기 때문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모르는 번호로 연락이 한 통 왔고 알고 보니 유리의 새로 바뀐 전화번호였습니다. 1년 만에 연락이 된 유리는 나를 만나고 싶어 했습니다. 경기도에 가서 유리를 만났습니다. 그때 나는 홍식이를 처음 봤습니다. 자다가 일어났는지 런닝셔츠 차림의 홍식이는 몸 여기저기에 문신이 있었습니다. 짐작으로나마 그가 성실하고 착한 사람은 아니라는 인상을 느꼈습니다. 홍식이는 일보러 간다며 집을 나섰고 그때 유리에게 그간에 있었던 여러 가지 일들을 밤새도록 들었습니다. 홍식이 때문에 주변에 빌린 돈이 너무 많아졌고 갚을 길도 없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홍식이가 돈을 못 버느냐? 그것도 아니랍니다. 자기가 쓸 돈은 충분히 벌고 있고 매일같이 유흥을 즐기면서 또 정기적으로 해외 원정도 가는데 자기에게는 그저 용돈 몇 푼밖에는 안 준다고 합니다. 대출이자가 밀려도 돈을 주지 않는다고 합니다. 홍식이 때문에 주변에 빌린 돈이 많아져서 여기저기 독촉은 들어오는데 홍식이가 최소한 그런 돈은 갚아줄 것이라고 기대했지만 기다려라, 조금만 있다가 나중에 더 급한 일이 있다 등등의 온갖 핑계를 대며 미룬다고 합니다. 헤어지고 싶어도 당장 떠나고 싶어도 헤어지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경찰에 고소할까 고민도 했지만 이게 법적으로만 처리될 문제를 넘어서는 남녀지간의 관계도 있는 데다 홍식이가 알고 보니 악질적인 악마 근성이 있다는데 심각함을 갖고 있습니다. 보복, 복수 이런 것까지 감당하자니 유리는 죽지 못해 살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내게 울면서 말을 했습니다. 언니, 도박하지 마. 진짜 카지노 다니지 마. 참담하고 무거운 마음으로 유리와 헤어지면서 나는 후회를 했습니다. 유리를 처음 만난 날, 그러니까 유리가 카지노에 처음 왔던 날, 차라리 돈을 엄청 잃었다면 두 번 올 일은 없었을 텐데. 아니면 두 번 오고 세 번 왔을 때 카지노의 정내미가 뚝 떨어져서 그때라도 발길을 끊었다면 적어도 지금처럼은 살고 있지 않았을 텐데. 아니면 카지노에서 알게 된 남자와 객장에서 커피 한 잔 마시는 것 외에는 어떤 인연도 만들지 않았다면 참 좋았을 텐데. 아니죠. 피해를 입은 유리보다 이곳저곳 기웃거리며 먹잇감을 노리고 인간 사냥을 하고 있는 하이에나 같은 홍식이놈 같은 인간이 나쁜 거 아닐까요?
그런 사냥꾼의 먹잇감이 되지 않으려면 항상 주변의 각별한 친절에 조심해야 합니다. 과한 친절에는 이유가 있는 법입니다. 나 역시 아주 오래전 10년도 넘은 일이지만 카지노 객장에서 나란히 앉아 게임을 하며 알게 된 어떤 남자에게 600만 원을 빌려줬다가 떼인 일이 있었습니다. 물론 그때 그 남자도 사는 곳, 직업, 환경 등을 모두 속였습니다. 눈앞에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닌데 특히 카지노 객장에서 만난 사람은 더욱 그렇습니다. 당신에게 특별하게 과한 친절과 상냥함을 보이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이성이든 동성이든 적절한 경계심을 갖고 거리를 두십시오. 유리는 그렇게 한번 만난 후 다시 연락이 끊겼습니다. 여러 차례 전화를 해봤지만 전화번호가 바뀌어서 없는 번호라고 나옵니다. 10년도 훌쩍 지나버린 이야기입니다. 지금 유리는 잘 살고 있는지 궁금합니다.